요즘에 패딩 이슈가 많더라고요. 깃털, 솜털 비율이라든지 아니면 거의 오리 도대체 제대로 들어간 게 맞냐 싶겠지만,
오늘은 그런 부분을 투명하게 해소한 국내 워크웨어 1위 브랜드 볼디스트에서 출시한 고기능성 패딩을 소개해드리면서 나눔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GORE-TEX Professional 구스다운 V2입니다. 일단 이 제품은 구스 90%, 깃털 10%입니다. 여러분들은 저 비율이 맞아? 요즘 말 많던데 싶겠지만, 볼디스트에서는 태평양 물산이 운영하는 국내 프리미엄 다운 전문 브랜드 프라우덴을 사용했는데요. 장점은 깃털을 국제 기준으로 세척을 하고 솜털, 깃털 비율을 정확하게 보장하는 프리미엄 다운입니다. 요즘에 구스다운에 대해서 이슈가 많아서 불안해 하시겠지만 볼디스트 제품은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실제로 프라우덴은 세척, 탈수, 건조, 냉각, 선별까지 모두 진행을 합니다. 심지어는 다운 세척이 잘 되었는지도 확인을 하고 거기에 유지분까지 확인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 좋은 게 냄새, 세균 번식, 장기 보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며 단순히 몇 번 씻었다가 아니라 결과 수치로 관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구스를 정말 체계적으로 관리한다. 믿고 사용해도 된다. 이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고어텍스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GORE-TEX Professional 생소하실 텐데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 GORE-TEX 끝판왕입니다. 원래 GORE-TEX Professional은 미국 특수부대용으로 만든 최상위 고어텍스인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일반 고어텍스보다 더 튼튼하고 방수도 오래가고 마찰, 찢김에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원래 구스다운은 작업 현장에서 못 입잖아요. 이 터질까봐 마음이 조마조마 하실 텐데 볼디스트 패딩은 조금은 다릅니다.
제품을 자세히 보시면 어깨, 등, 팔꿈치, 손목, 배 쪽에 색감이 다르게 보이실 텐데요. 코두라 500데니아급으로 내구성을 살린 부분입니다. 보통 패딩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인데요. 그래서 전에 진짜 유명한 구스다운과 찢김 테스트를 보여드렸는데 기존 제품은 뭐 벽돌 3개 만에 찢어져 버렸어요. 근데 GORE-TEX Professional은 벽돌 13개를 올려놔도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단순하게 따뜻하기 때문에 대장급이다 이런 것보다는 내구성까지 함께해야 진정한 대장급 구스다운이 아닐까 싶고요.
고어텍스라고 하면 방수가 생각나실 텐데 그게 잘 유지되려면 seam sealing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원단과 원단이 이어지는 부분은 실밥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서 물이 새기 때문에 테이프를 붙여놓은 거라고 보시면 좋은데요. 예전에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 기존 제품 대비 거의 2배의 넓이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게 중요한 이유는 이게 뜯어지면 GORE-TEX 기능이 상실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GORE-TEX 내구성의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한마디로 이거 터지면 몸 안에 물이 다 들어온다는 거죠.
일반적인 소비자분들은 물을 딱 붓고 물방울이 생기고 흘러가면 최고의 GORE-TEX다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겉에는 GORE-TEX가 아니죠. 발수 기능입니다. 실제로는 이 안쪽에 어떻게 마감을 하는 거에 따라서 GORE-TEX의 성능을 좌지우지 하는데요. 그런 부분에서는 볼디스트는 정말 보이지 않는 곳까지 꼼꼼하게 설계한 부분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추가적으로 후드 부분은 프리마로프트 소재가 들어갔는데요. 극한의 환경에서 오리털의 취약점을 개선하기 위해 육군의 의뢰로 제작된 인공 충전재입니다. 좀 더 이해하기 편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사람이 땀을 흘리면 내부 습기로 인해 구스다운은 젖으면 뭉쳐져서 로프트가 무너지는데, 로프트는 구스털이 부풀어서 만들어낸 공기층의 두께와 유지력입니다. 그 반면 프리마로프트는 합성섬유 구조라 젖어도 형태를 비교적 유지해 성능 저하가 덜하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렇지만 습기만 뺀다면 구스다운이 더 따뜻한 건 맞고요. 아무래도 몸보다 얼굴부터 땀이 차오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볼디스트는 다운 후드를 머리 쪽에 습기가 차는 걸 고려해서 제작을 했고, 몸통은 구스다운으로 믹스해서 최대한 작업 현장에 맞게 설계한 국내 유일한 최상급 구스다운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쪽에는 알루미늄 히팅 축열 원단이 들어갔는데요. 내 체온을 다시 반사해서 더 따뜻하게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구스다운 같은 경우는 이런 기능이 종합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거 있는 대장급 패딩이라고 봐주시면 좋고요. 영하 5도 정도는 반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도 나는 죽어도 작업 현장에서 패딩은 못 입겠다, 터지면 가슴 아프잖아, 그런 분들을 위해 아주 내구성이 강력한 녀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코오롱에서는 아라미드 23%, 코두라 77% 합산 코라미드 소재를 사용한 패딩인데요. 아라미드는 강철보다 강한 인장 강도와 절단, 마찰, 충격에 매우 강한 소재이고 난연성 성질이 있어서 불이 붙어도 쉽게 번지지 않고 불꽃이 스스로 꺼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거기에 내구성 끝판왕 코두라를 넣어서 한 번 더 찍힘, 마찰, 긁힘에 강한
갑옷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진짜 작업 현장에서 패딩을 안 입는 이유는 옷의 손상입니다. 아무리 따뜻한 패딩이 있어도 못 입는 이유 중 하나죠. 그래서 옷의 손상이 제일 많이 가는 곳 중에 팔꿈치 쪽에 코두라 1000 데니아를 적용을 했는데요. 실제로 테스트를 진행해 봤는데 장갑, 일반적인 의류는 요즘 말로 1초 컷으로 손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거친 작업 환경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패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진짜 리얼이다. 봐봐요.
뭐야? 아, 이 정도?
네.
이 정도?
네.
버티네요?
지금 더 세게 당긴 거예요, 오히려. 이렇게 걸리니까, 다 들어 올리니까 <laughs> 소리 자체가 틀리잖아요, 약간.
근데 작업 현장 말고도 조경 쪽에도 내구성이 좋은 의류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까다로운 작업이 아카시아 수목 제거 작업인데요. 그 이유는 아카시아는 가시가 있는데 이게 정말 날카롭고 혹시나 살이 찔리면 출혈 또는 부어오른다고 해서 실제 작업 현장에서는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완전 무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진짜 기능성 의류가 필요한 작업입니다.
오.
그래서 실제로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뚫지는 못한다. 잠깐만. 이거 뚫지는 못하네. 뚫지는 못하네요. 검증이 됐네. 그리고 아, 못 뚫어요.
얘도 두꺼운 거예요. 허스크바나 거.
아, 얘 두껍네.
예.
근데 얘는 확실히 더 들어갔다.
예. 아니, 다리가 찢겨요. 아파.
얘가 더 밀도가 좋은가 봐요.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모공이 촘촘하다.
예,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예.
거기에 프리마로프트 실버 충전재가 들어가서 외부 작업이 많은 작업자분들의 니즈도 충족을 했고, 안쪽에는 히팅 충혈 원단이 들어가서 한 번 더 보온력을 한층 더 높여주었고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일반 패딩과 다르게 내구성에 포커스를 잡은 우리나라 현실에 맞는 작업 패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구스다운과 다르게 프리마로프트는 세탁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냥 던져 놓으면 돼요. 다만 건조기를 사용하지 마시고 자연 건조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 제품은 원단이 퍼텍스 쉴드가 들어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고어텍스만큼은 아니지만 퍼텍스 쉴드 제품은 membrane이 추가돼서 방수가 가능하고 투습이 월등해서 땀이 많이 나는 작업자분들에게 최적화된 패딩입니다. 그런데 가볍고 부드러우며 통기성이 좋아서 움직임이 많은 작업자분들에게 쾌적하게 사용하기 좋은데요. 이 제품도 추가로 팔꿈치에는 코듀라 1000 데니아를 적용을 해서 내구성을 보완을 했고, 안쪽에는 동일하게 알루미늄 히팅 충혈 원단이 들어갔습니다.
아무리 고성능의 패딩이지만 실제 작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궁금해서 실제 작업 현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자유 작업을 해서 매달려 보니까 내려갈 때 긁혀도 그닥 찢어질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예. 엄청 가볍고, 예. 여기다가 장갑을 껴도, 예, 더 보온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작업복 같지 않게 생겼고, 예, 그냥 평상복으로 입고 다녀도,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건.
또 돌아볼래?
예. 일단 진짜 엄청 가벼워요, 근데.
물이 쳤네? 물이, 오.
오, 오, 오.
와, 어때? 비 올 때 확실히 믿음이 가요?
차량 유리막 코팅한 것처럼, 그러네요. 전 생각하기에.
<laughs> 네, 장난 아니죠?
신기하긴 하네요. 아, 예.
이거 털어보세요.
방수 장난 아니네요.
갑자기 마음이 좋으신 것 같아요.
일단은 너무 가벼워서 좋아요.
가벼워서.
예.
어쨌든 아까 입고 있던 그런 옷들보다 훨씬 활동성도 훨씬 좋고 가볍고 더울 정도로 따뜻하고 지금.
코드라 1000데니얼에 덧대서 내구성을 살렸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그딴 건 잘 모르겠고 우선 튼튼해 보이긴 하지. 뭐 사람들이 그런 것까지 알 필요는 없으니까 우선 튼튼해 보인다. 요것도 여긴데 뭐 가슴이나 요런 데도 좀 들어가 있으면 편하게 쓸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금액이 좀 비싸잖아. 비싸니까 좀 아껴 입고 싶은데 요런 데가 먼저 해질 것 같은 느낌? 하지만 요것만 해도 좀 이제 많이 방어가 되긴 하겠지. 휴대폰 들어가나? 나쁘지 않네. 뭐 펜도 좀 꽂을 수 있고.
널 수 있고, 옆에도 넣을 수 있고, 여기도 넣을 수 있고, 여기도 핀을 꽂을 수 있고, 본인이 좋아하는 패치도 달 수 있고, 여기도 달 수 있고. 디자인은 어떻게 생각해요?
디자인은 예쁘지. 예쁘니까 입는 거고.
와, 물이 안 나네.
물이 아예
물이 그냥 흡수가 안 돼. 그럼 이거 부어 오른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거 부어 오르겠네요?
네.
아, 느낌 와요. 지금은 느낌 안 오죠?
지금 딱 와요.
아, 미치겠네. 다친 거잖아요.
<laughs> 아니, 많이 적응돼서 괜찮은데요.
내성이?
예.
근데 그거 어떻게, 나중에 바늘로 빼야 되겠는데?
예, 지금, 예, 끊어졌어요.
아, 걔 크다.
이 작업은 진짜 뭐 큰 나무든 뭐든 요만한 아카시아 작업을 제일 싫어해요. 수두 옛날에 홍역 걸린 것처럼 그렇게 허옇게 막 곪아요, 이게. 아카시아 독이.
그럼 무조건 튼튼한 옷을 입어야
예, 그러니까 여름에도 할 수 없이 막 오토바이 헬멧 쓰고 용접 장갑에 중무장을 하고 들어가서 잘라야지. 그러니까 작업할 때 요런 날씨, 겨울에도 따뜻하니까, 예, 요런 날씨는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보통 따뜻한 파카는 약간 비닐 재질 있잖아요.
네.
그럼 벌써 막 털 나오고 뭐 하고 한데 요즘에는 작업복이 이런 식으로 따뜻하고 튼튼하게 나와서 딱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들 보면 방수, 발수, 방풍, 통기성, 땀 배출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효과가 있습니다. 진짜 못 믿겠으면 뭐 캠핑 아니면 등산에 미쳐 있는데 장비병 걸린 그런 형님들을 찾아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분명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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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할 거예요.
좋은 거, 진짜 좋은 거라고, 효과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패딩이라고 하면 그냥 오리털, 거위털 끝, 비닐옷 이게 아니라 진짜 기능성이 있는 제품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고어텍스가 아니라 GORE-TEX Professional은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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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상급입니다. 그래서 백화점 가보세요. 그리고 패딩 한 50에서 100만원짜리 아니면 대장급을 한번 보십시오. 도대체 어떤 스펙이 들어갔는데 이 가격이냐, 무조건 무조건 보시라고요. 그러면 와, 답답해서 말도 안 나오네. 볼디스트 <laughs> 패딩이 왜 저렴한지 비싸지 않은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가격만 보고 어이구 비싸, 이게 아니라 백화점을 가보라고. 백화점을 가라고요. 아우 답답해. 백화점을 가서 가격표와 스펙을 보라고요. 심지어는 고어텍스가 안 들어갔는데도 어우 내 말을 못하네. 제가 <laughs> 어우 답답해. 아무튼 죄송합니다. 흥분했네요. 아무튼 이렇게 좋은 제품 저만 입을 수가 없겠죠. 댓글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고 솔직한 후기를 남겨주세요. 네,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이 옷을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화가 안 풀리네. <laughs> 아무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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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패딩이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작업 현장도 작업 현장이고 캠핑도 캠핑인데 군대 아니면 우리 산업구조대 이런 분들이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그런 분들은 이런 옷을 입어야 체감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아, 흥분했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